아무튼 전사의 모험 패신저
안녕하세요.
무려 PM5 그 녀석의 맵.
반갑습니다.
얘 맵이 히든 있다고?
안녕하세요. 예, 그렇게 하죠. 알았어요. 갑니다. 어떻게들 지내세요? 그렇게 하죠. 예, 알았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예, 껌이지. 예, 껌이지.
왜 승객이 구인되냐? 아니 그리고 히든도 로케이션 이런 식으로 해놨냐?
어떻게들 지내세요? 갑니다. 예, 알았어요. 그렇게 하죠. 안녕하세요.
이것도 설마 반반 갈라지진 않겠지?
뭐죠?
얘 맵 종특이 갈라진 건데. 3명 3명.
어떻게들 지내세요?
오, 웬일로 안 갈라지냐 이거. 9999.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이런 건 전사의 모험이 아니야.
예.
전사의 모험은 히든이 여기저기 널려있고 존나 맵이 웃겨야 된다고.
반갑습니다.
진짜 전사의 모험 초원이 딱 이상적인 족같은 전사의 모험이야.
알았어요.
내가 그거 11시 맵이라고 말했지만 지금은 맵 이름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전사의 모험 초원이라고 말하는데, 초원이 진짜 그거 족같이 만드는 전사의 모험의 이상적인 그런 게 아닐까?
안녕하세요. 예.
히든도 적당히 있고, 물론 거기서 좀 더 있으면 좋겠지만,
알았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뭐 아무튼 전사의 모험 초원이 진짜 좀 족같은 전사의 모험을 재밌게 만든 그거랑 그거 막 하여튼 이상한 전사의 모험 많이 했는데 그 막 굳이 쉽게 안 만들어도 그냥 족같이 어렵게 해놓은 건데 맵이 괜찮은 맵들이 있어.
그렇게 하죠. 뭐죠? 그렇게 하죠.
이게
반갑습니다.
왠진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
오히려 전사의 모험은 이렇게 체계적으로 딱딱딱 상성 이런 상성표 이런 게 다 나눠져 있으면, 체계적으로 나눠져 있으면 재미가 없더라고. 오히려 전사의 모험에서 상성 게임 시키면은 더 재미가 없어.
어떻게들 지내세요?
뭐 내 취향은 그렇다 이 말이야. 그냥 나한테 전사의 모험은 그렇다고. 딴 사람들은 뭐 다르겠지. 아니면 전사의 모험 심해 정도면은 그냥 무난하지.
알았어요.
히든, 군인, 저격수.
고스트 작전 개시. 듣고 있습니다.
저격수는 군인이 아닌가? 저격수의 존재 이유는 무엇인가? 스펙 차이, 이 엄청난 스펙 차이는 무엇인가? 흑곰, 암살자. 사실 저격수는 군인이 아니었던 거임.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진다. 드디어
이게 위인지 아래인지 어떻게 알아 이게.
사라진다.
이거 다크 어떻게 잡으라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이거 다크가 저격수가 어그로 먹고 메딕이 힐 받는 식으로 좀 버텨야 될 것 같은데?
고스트 작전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아니면 씨발 뭐 파벳이 이거 고스트 쳐가지고 죽이냐? 하 씨발 진짜야? 진짜 스플로 잡는 거야? 스플로 잡는 거면 저격수가 나을 텐데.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적수가 왜 죽어? 아머가 100인데. 얘 파벤한테 맞아도 1밖에 안 달아. 다크가 쳐도 0.5라서 1.5 다는데 메딕이 힐 좀 끝이지.
드디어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드디어.
뭐 저거 스플로 다크 잡는 그런 거는 뭐 퓨단 그런 거잖아.
고스트 작전 개시.
근데 보통 저런 식으로 잡게 할 거면은 체력이 높지가 않을 텐데 이 맵은 존나게 높네.
제가 처리하죠. 고스트 작전 개시.
체력 한 200? 200도 넘겠다. 한 300? 350쯤 할 것 같은데? 방어력이 높던지.
제가 처리하죠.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야, 아니면 뒤에서 다크가 쫓아오고 빨리빨리 진행하는 식으로 기믹을 만들던가 뭐냐 저게.
그렇고 말고.
저래놓고 또 건물 안 깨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또 트리거 킬 그런 거냐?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디콘 빨간색인 거 보니까.
쥐도 새도 모르게.
굳이? 굳이 그렇게 만드는 이유가 뭘까?
고스트 작전 개시.
야, 그리고 메딕이 이게 일정 시간마다 에너지 채우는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좀 그러네.
쥐도 새도 모르게.
이거 스펙 차이 유무 존나 큰데? 이게 아니라고? 이게 차이가 안 커?
작전 개시.
왜? 그러니까 히든이 여러 마리잖아. 여러 마리에 이거 히든이랑 일반이랑 스펙 차이가 존나 심해.
제가 처리하죠.
스펙 유무 차이가 존나 심해가지고
사라진다.
이거 히든 있고 없고 차이가 존나 큰데?
듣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스펙이 유무가 차이가 별로 안 난다고? 이게 영웅이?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이게 일반이랑 히든이랑 스펙 차이가 너무 심하다고. 근데 히든이 여러 마리 숨겨져 있고
그렇고 말고.
뽑는 조건도 이거 시민은 뽑는 조건이 쉬운데 아까 뭐 살인자 이런 거 조건 막 이상하더만. 다음 진화
고스트 작전 개시.
길뚫맨이었군.
명령을
하지만 길뚫맨이라는 걸 알게 되는 이상 끄덕이게 되는군.
개시.
근데 그래도 투사보단 센데?
듣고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상위 호환인데?
모르게.
야, 설마 저격수도 다음이?
사라진다.
설마 저 저격수도 다음이라고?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아니 빨강은 뭔 소리야 저거.
쥐도 새도 모르게.
적수니까 질러니까 진화가 없다는 건 뭔 소리야. 설마 메딕도 진화 없냐? 아, 대신 메딕 에너지 무한. 그건 좋네. 에너지 무한은 좋네. 형! 형 뭔데 이거 SCV 나무 20 뭔데?
듣고 있습니다.
형!
고스트 작전 개시.
형 뭔데 형? 뭐 너 죽었는데?
듣고 있습니다.
야, 격수 죽었어.
쥐도 새도 모르게.
마인 데미지가 100 넘나 본데?
제가 처리하죠. 드디어
200이라 뒤졌네 이거. 마인 존나 많았어 씨발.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어 뭐야 이거. 아, 트랩 우리 거구나.
사라진다.
아니야, 저럴 거면 저격수 체력 퍼센트 조절로 좀 하던지 아니면 마인 데미지를 한 방에는 안 뒤지게 하던지. 존나 냉혹하네. 뭐야, 진화가 벌써 있어?
쥐도 새도 모르게.
기갑전사. 갑자기 기갑전사? 스피너. 비욘드.
듣고 있습니다. 드디어.
아니 유닛 업그레이드 시켜놓으려고 에너지 무한이고 나발이고 수포 이렇게 쳐박아놓고 에너지 무한이 어디 의미가 있냐고. 아니 <laughs> 이거 뭐 저기 메카닉인 것도 기갑인 것도 아니고 이 씨발 에너지 무한해서 어쩌라고.
제가 처리하죠.
이거 다른 히든들도 이렇게 멸시당하는 캐릭일진 모르겠는데 일단 군인 정도는 하나쯤은 채용할 만할 듯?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그것도 아니면은 이게 얘가 뭐야 이거 데미지 750. 그것도 아니면 우리 이거 군인 자체가 뽑기가 가장 쉬운 시민진화여가지고 이렇게 멸시 작업 들어가는 걸 수도 있고, 뽑기 어려운 히든들은 존나 셀 수도 있고, 이거랑 다르게
고스트 작전 개시.
진화 끊임없이 나오면서.
아니 근데 이거 에너지 무한 이거 지랄합시고 준 거냐?
작전 개시.
진짜 저기 기계도 아니고 스포도 이렇게 박아놓고. 야, 차라리 공방업 엠베를 줘가지고 공방업을 시키지.
그렇고 말고.
진짜 공방업이라는 좋은 선택지를 놔둬놓고 왜 이렇게 했을까?
쥐도 새도 모르게. 그렇고 말고.
야, 근데 얘가 PM5 얘가 만든 맵 전사의 모험 딱지 단 맵치고는 가장 전사의 모험다운데?
제가 제가
가장 클래식 전사의 모험 같아. 이게 얘 맵은 항상 이거 두 군데로 나뉘고 막 이상한 거 시키고 막 그러잖아. 오히려 전사의 모험이라기보단 시나리오 맵처럼.
제가 처리하죠.
시나리오 맵. 이번 맵은 진짜 정석적인 전사의 모험인 것 같아.
쥐도 새도 모르게.
진짜 클래식하게 만들었네.
쥐도 새도 모르게. 제가 처리하죠.
오히려 클래식한 게 더 낫다, 야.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쥐도 새도 모르게.
왜? 이거 지형 좁게 해놔가지고 아래 붙으면은 존나 센 공중 유닛이 우리 죽이냐?
듣고 있습니다. 제가 처리하죠.
맞나 보네.
고스트 작전 개시.
아니 spore 이렇게 쳐박아놓고 cloaking 주면 뭐하냐고 이거.
그렇고 말고. 사라진다.
롤은 내가 끝나고 카톡 줌 부를 때 와라.
듣고 있습니다. 그렇고 말고.
아, 존나 아프네.
쥐도 새도 모르게.
칼로리, 기갑전사, 스피너.
드디어
뭐 여하튼 방금 말한 거는 그냥 내 주관적인 의견이다 이거야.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각자 주관적인 그런 게 있지 않겠나? 취향이라던가. 야, 근데 이거 앞에서 어그로 먹을 애가 이거 없는데?
고스트 작전 개시.
이제 파랑이 좀 시야 봐줘야 될 듯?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 작전 개시. 그렇고 말고. 제가 처리하죠. 듣고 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고스트 작전.
야야야야야야! 씨발! 맵 수준! 갑자기 존나 센 발업된 울트라가 와가지고 쑤셨거든? Cloaking에도 spore 범위 아니라.
고스트가 어디 있긴 씨발 여기 위에 있다가 울트라 와가지고 쑤셔져가지고 뒤졌지 뭐. 야, 체력 갑자기 팍 뛰네 이거. 누나, 비니, 흑기사. 뭐가 무지성이야 씨발. 아니 시야 없는 데서 갑자기 존나 센 울트라 두 마리가 뛰어와가지고 쑤시는데 뒤져야지 뭐. Cloaking해도 spore 있어가지고 보이고 바로 위에서 런도 못해. 체력도 존나 많아서 딜 컷도 못하고. 근데 저거 세 번째 진화합치고 에너지 무한 준 꼬라지 보면 저거 군인 진화해도 별거 없을 것 같긴 해. 야, 그냥 바로 전 유닛을 쫄로 뽑네, 쫄로. 근데 님들 왜 lurker 안 빼요? 아, 근데 빨강은 어디 갔냐? 울트라 어디가? 아니 저 골리앗 어디가? 골리앗도 울트라한테 터졌냐? 나 죽고 울트라도 터졌나? 빨강은 왜? 아, 빨강이 먼저 죽었냐? 아니, 좁은 맵에서 갑자기 급커브 도는 급커브 지점에 이 센 게 있으면 어떡하냐? 한 이런 데 있어야지. 급커브 도는 지점에서 시야 없는데 갑자기 뛰어와가지고 쑤시면은 터지는 수밖에 없잖아 이게. 아니야, 형은 빈이 됐어, 빈이. 누나는 딴 애잖아, 누나는. 형은 얘일걸, 비니? 얘 메딕이고. 흑기사 얘는 뭐냐? 얘 lurker 아니야, lurker? 타락박사. 에너지 안 빼놔가지고 열로 유인해서 잡으라고? 아, 이게 그냥 케리건 뭐 위에 스킬 같은 거 달아두기는 귀찮고 그냥 그냥 컨트롤해서 잡게 하면은 타락 박사가 너무 약하니까 굳이 이런 곳에 트랩을 박아놓고, 아, 그냥 이거 터렛을 주면 안 되냐? 여기에 트랩을 박아두던지. 굳이? 굳이 이 좁은 데서? 이 빙빙 돌리는 것도 꼴 보기 싫어가지고 이렇게 한 거냐? 그러면서 보스는 또 락다가 쳐걸리게 해놨네 이거. 캐리건 왜 뺑뺑이 돌게 해놨냐 이거. <laughs> 아니 씨발, 캐리건 쉽게 잡는 꼴 보기 싫어가지고 그렇게 해놓고 왜 이 다음 찐 보스는 왜 또 락다가 걸리냐고. 아니 이럴 거면은 스카웃이 짭보스고 캐리건이 찐보스로 해가지고 돌리기 어렵게 해두던지. 야, 뭐 하여튼 이 친구 맵 중에서는 가장 클래식하게 잘 만든 것 같다. 고냥저냥 무난하게 할 수 있는 전사의 모험. GG.